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을 챙기는 챙겨보는 실버티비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어르신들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맥도널드를 가보시면 키오스크라는 기계에 주문을 하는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 사용법을 몰라서 좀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프로야구나 영화를 즐기기 위해서는 편리성과 요금 할인 등을 내세워 대부분 온라인 예매를 이용합니다. 또 온라인 은행들이 점점 생겨서 은행 지점이나 에이티엠 등도 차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폰뱅킹이라든지 온라인 뱅킹을 전혀 이용하시지 않고 항상 은행 지점을 방문하셔서 직원과 업무를 처리하거나 에이티엠을 이용하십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런 변화는 어쩔 수 없는 큰 대세이긴 합니다. 어르신들께는 앞으로 점점 불편해질 수밖에 없는 변화인데요. 이제는 적극적으로 적응을 하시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 될 듯 합니다. 워낙 사회 저변의 디지털화가 대세이다 보니 조금 어렵고 귀찮아도 반복적으로 익숙하게 사용법을 습득하셔서 이동의 불편함도 줄이고 경제적으로 할인도 받는 합리적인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께서 온라인에 기반한 디지털 생활 적응에 필요한 몇 가지 고려사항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논문 세 개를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이은실 교수와 석사과정생 이재원 연구팀의 어르신들이 시각 능력에 적절한 핸드폰 앱 아이콘 개발에 대한 논문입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첫째, 앱 아이콘의 형태는 고령자들에게 익숙한 사물이나 동작 그리고 기호를 사용해야 쉽게 알아볼 수 있고, 둘째, 앱 아이콘의 컬러는 빨강과 노랑과 같은 따뜻한 색감이 잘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셋째, 앱 아이콘의 타입은 이해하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며 한 개에서 네 개 사이의 타입을 사용한 텍스트 심볼형 앱 아이콘이 보다 알아보기 쉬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상명대학교 김현정 교수, 폴스타 헬스케어 이경미 수석연구원, 그리고 대전대학교 김민수 교수팀의 연구입니다. 이는 처방전 없이 구입 가능한 일반 약품에 대한 흔히 앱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취약계층, 즉 아동, 노인, 장애인 등의 접근성에 대한 사례 연구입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열네 종류의 어플리케이션 중 정보 취약 계층을 배려하여 아이씨티 기술이 포함된 어플리케이션은 불과 여섯 종인 것으로 파악되었고, 아이씨티 기술 포함 어플리케이션 중 일반 의약품 관련 정보 이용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은 두 종이었으며, 그중 시각장애인을 위한 Voice Eye Barcode Reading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의 경우에는 시각장애인의 기술 이용 접근성을 고려하지 않은 인터페이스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세 번째 논문은 숙명대학교 김숙응 교수와 실버마케팅연구원 김하나 연구팀의 티비 홈쇼핑의 구매 선택 요인에 대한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첫째, 티비 홈쇼핑 만족도에는 쇼핑몰 평판, 가격 적절성, 배송 안전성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둘째, 어르신들께서 티비 홈쇼핑을 보시고 다시 구매하실 때는 편리성, 쇼핑몰 평판, 가격 적절성, 그리고 배송 안전성이 주요한 요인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 베이비부머를 포함한 육십오 세 미만의 소비자와 육십오 세 이상 소비자의 구매 패턴을 비교한 결과 육십오 세 미만 소비자는 가격 촉진이나 재구매 의도 요인을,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소비자는 기업의 쇼핑몰 평판과 가격 적절성, 그리고 배송 안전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기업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기업 활동을 수행할 때 실버 시장이 하나의 동일한 욕구를 지닌 유사한 시장이 아닌 그 안에서 다양한 욕구가 존재하는 이질적인 시장임을 인식해야 점차 커져가는 실버 시장에 유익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귀찮고 어렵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변화하는 사회에 조금이라도 더 적응하시기 위한 노력을 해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회에서 어르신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더 커져갑니다. 살아가시는 사회는 점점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변해갑니다. 하지만 일면 어르신들이 소외되어 갈 확률도 높아갑니다. 그럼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비록 아직은 사회에서 어르신들을 포용하는 정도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다양한 분야에서 어르신들에 대한 공공 및 민간 서비스를 연구하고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처음 유학 갔을 때 정말 말을 한마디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단 한마디도.
하지만 이 년 걸렸습니다. 영어에 대한 제가 가졌던 사회적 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이 년 걸렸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노력하신다면 물론 쉽진 않습니다. 노력하신다면 이 개월에 한 가지씩은 적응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안 되면 또 이 개월을 더 애쓰시고, 백 세 시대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사회에서 소외되지 마시고 또 사회와 단절되지 마시고 우리 사회 전체의 사회 구성원 중에서 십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생산적이고 건강하며 활동적인 어르신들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챙겨보는 실버티비, 여러분을 챙기겠습니다.